부하, 부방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반입니다. 부에반하다. 한눈에 딱 보기에도 또래 친구들보다 헤어 컨디션이 나쁜 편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머릿결이 푸석한 게 티가 나고 끝쪽은 갈라짐까지 있어요. 심지어 언젠가부터 드라이를 할 때 떨어지는 모발이 점점 더 많아지는 모습에 탈모에 대한 걱정까지 하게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헤어 컨디셔닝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웬만한 제품들은 시도해봤는데 솔직히 크게 달라지는 걸 느끼지 못하겠더라고요. 항상 관리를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지만 나아지는 건 없으니까 막막함이 올라왔었는데 수많은 실패를 하던 와중에 드디어 저도 인생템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템을 만나게 됐습니다. 바로 윤기와 볼륨을 케어하는 골드플러스 티에스 탈모 샴푸 추천해드릴게요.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이면서 윤기와 볼륨까지 챙길 수 있는 골드플러스TSS 샴푸입니다. 두피 케어와 모발 관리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모발은 윤기 있고 볼륨감을 느낄 수 있는 골드플러스TSS 샴푸 너무 기대가 됐습니다. 현재 임영웅 님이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엄선된 원료의 티에스 샴푸, 기존에도 티에스 라인을 써보면서 좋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골드플러스TS샴푸는 핵심 성분을 크게 업그레이드해서 출시한 역작입니다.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네 가지 주성분이 함유되어 있고 모발 윤기와 볼륨 케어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all care 제품입니다. 프랑스의 유명 제약회사와 공동으로 개발돼서 티에스만의 독자 공법을 추출한 지피 콤플렉스 핵심 성분이 담겨 있습니다. 머릿결 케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금, 황금 추출물도 함유가 되어 있고 스물여섯 가지 걱정 성분을 배제해 좀 더 순하게 케어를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해서 피부 안정성 테스트까지 완료했기 때문에 민감하신 분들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골드플러스TS 샴푸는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네 가지 성분, 덱스판테놀, 바이오틴, 나이아신아마이드, 징크 피리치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보석인 금, 황금빛 영양 성분인 황금 추출물 등이 함유되어 있고 윤기 있고 빛나는 머릿결 케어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펌핑 타입이라 원하는 만큼 짜서 사용할 수가 있고 하얀색 쫀쫀하면서 크리미한 제형이 머리카락에 착 아주 잘 밀착이 됩니다. 문지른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풍성한 거품이 만들어져서 머리카락 사이사이도 촘촘하게 잘 씻겨줍니다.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샴푸인데도 기존에 썼던 다른 탈모 샴푸보다 거품력과 세정력이 우수해서 문지르는 과정에서 뻑뻑하거나 거품이 금방 사라지지 않고 부드럽게 노폐물을 씻겨줍니다. 쫀쫀한 하얀색 제형이 농도가 있어서 잘 흘러내리지 않고 머리카락 사이사이에 잘 밀착이 됩니다. 거품도 정말 풍성하게 잘 만들어지고요. 롤링하는 과정에서도 부드러워서 자극이 덜 느껴졌습니다. Hydrolyzed 퀴노아 씨는 퀴노아를 이용한 식물성 펩타이드를 함유하는 원료로 뛰어난 수분 보유력과 효과로 각질을 케어해서 두피와 머릿결 관리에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모발이 한 올 한 올 부드럽고 촉촉하게 마무리가 되고요. 머리카락이 가늘고 힘이 없어서 머리를 감는 와중에도 잘 끊어지는데 찰랑찰랑 윤기가 느껴졌습니다. 자극이 무엇보다 덜 느껴져서 두피도 좀 더 편안해 보입니다. 너무 뻑뻑하고 건조하지 않게 매끈하게 마무리가 되니까 머리를 감고 나서도 촉촉함이 느껴집니다. 탈모 샴푸 추천 제품을 사용하면서 이렇게 윤기와 볼륨감까지 느껴보는 건 처음이에요. 샴푸는 역시 티에스!